안녕하세요. 모두가 사는 교회 올리브교회 박종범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이웃사랑 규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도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이웃사랑 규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신명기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여러 가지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혼 규례, 왕의 규례, 제사장의 규례, 레위인의 규례 등등의 여러 가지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러 가지, 즉 다섯 가지의 하나님 나라 백성의 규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시면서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이웃사랑 규례, 첫, 첫째로는 도망온 종을 되돌려 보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네가 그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종이 어디에서 도망 나왔든지 간에 그를 주인에게 되돌려 보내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은 도망 나왔다라는 것은 주인의 압제, 박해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종이 참다 참다 참지 못해서 도망, 도망 나왔다, 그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노예가 도망이, 도망 나왔을 경우에 다시 붙잡히게 되면 손목이 잘리거나 발이 잘리는 이런, 어, 벌을 받기도 했고 심지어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므로 도망온 노예를 다시 주인에게 돌려보내는 것은 그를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사정이 있어서 도망온 것이니 이 박해받고 압제받는 노예에 대해서 너는 불쌍히 여기고 그를 돌봐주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이 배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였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항상 염두에 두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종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나그네나 노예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자비를 베풀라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도망온 노예를 되돌려 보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말씀에는 여러 가지 교훈이 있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교훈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노비의 생명이 지금 당시로는 뭐 이런 말이 이해가 안 되겠지만 당시 상황에서 노비는 그 주인의 재산 목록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었고요. 우리 종들의 생명을 매우 소홀히 여길 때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한 세상 속에서 세상의 습관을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종에 대한 예우를 지켜라. 그들이 어려운 중에 도망 나왔을 때 피할 곳을 주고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명을 존중하라라는 의미이고요. 또 하나가 있다면 영적으로 마귀에게서 도망 나온 사람을 되돌려 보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할 때 마귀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창기가 없게 할 것이며 창기의 헌금은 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어, 성을 무너뜨리는 것 또는 가정을 무너뜨리는 것 또는 결혼을 무너뜨리는 것을 극도로 어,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창기 또는 창녀 또는 남창이라는 것들이죠. 게다가 당시 이방 문화에서는 제사를 지낼 때 신전에 남창들, 여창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전에서 성적인 문란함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문화를 절대 따라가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소중히 여기시는 가정, 결혼 이런 것들을 소중하게 순결을 잘 간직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창기가 없게 하라고 말씀하셨고요. 혹여 창기가 벌어들인 것이 있다면 그 금액이 얼마든지 간에 그것은 헌금으로 받지 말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 성적인 순결을 영적인 거룩으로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한다는 의미로 우리가 우상 숭배를 멀리하듯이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여자들을 멀리하는 것, 이것은 지극히 합당하고 당연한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한다면 마땅히 지켜야 될 도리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적인 거룩과 순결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절 하나님 앞에서 영적 거룩을 지키는 마음으로 사람들 앞에서 성적 순결을 지켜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이방인에게는 이자를 받고 꾸어주되 형제들에게는 이자를 받지 말고 꾸어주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우리 주님께서는요, 어, 타국인이라면은 돈을 받고 빌려주라. 이, 우리 주님께서는 타국인이라면 당연히 이자를 받고 돈을 꾸어주라, 빌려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 형제들 중에 어려움이 있을 경우에는 이자를 받지 말고 꾸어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아, 하나님의 백성들과 이방인들 사이의 구별을 분명히 하라라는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도끼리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 주님께서는 먼저 제자들끼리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형제들과의 관계가 돈독하고 깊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늘의 한 가족으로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홀로 하지 마시고 하늘 가족과 함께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신앙생활 하시면서 여러 가지 대소사를 함께 기도하며 나누고 함께 어려움들을 나누고 함께 도고하는 가운데 마지막 날 함께 들림받는 복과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은 어려울지라도 꼭 갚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 이하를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일부러 안 지키거나 또는 소홀히 여겨서 지키지 못할 경우에 이것이 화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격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신신당부하고 하나님 앞에서 세심하게 뜻을 정하여 결단하는 것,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평생 기억하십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실 때가 종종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은 해로울지라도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즉 하나님께 약속한 것은 반드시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서원하는 것을 반드시 지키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중요한 문제를 해결받기 원한다면 한번 하나님 앞에 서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원하는 것을 반드시 지킬 때 훨씬 더 빠른 응답이 일어난다는 것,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저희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서원 비슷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월요일마다 금식할 테니까 저희 가족 구원해 주십시오 하고, 제가 대학교 어느 순간에 한 학기 동안 그리고 일 년 동안 월요일마다 금식하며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한 끼를 금식한 게 아니라 월요일날 세 끼를 다 금식한 거죠. 그때 굉장히 힘들었지만 하나님과의 약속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지키겠다라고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켜냈습니다. 그러자 그 이후로 얼마 안 돼서 하나님께서는 어머니가 전도되는 이런 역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원하는 것은 해로울지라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려고 했던 것 플러스 알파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더 큰 은혜와 능력을 주시고 더 바른 길을 더 빠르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항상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을 갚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다섯째로, 이후 우리 주님은 남의 포도밭에 들어가면 그 포도를 따먹을 수는 있되 그릇에 담지는 말아라. 남의 집 곡식밭에 들어가면 그 곡식을 어, 이렇게 손으로 비벼서 뜯어먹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것에 낫을 대지 말라. 주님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어려운 사람이 도움을 받는 것, 이것도 주님이 명령하신 부분입니다. 자존심을 부리고 주님이 도와주려고 하시는데 도움을 받지 않겠다, 이런 것들은 잘못된 것입니다. 주님은 때로는 애굽인의 도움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때가 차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시장기는 속여도 도둑질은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공동체가 도움을 주고받는 공동체가 돼야지 도둑질하는 공동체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저와 우리 모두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도움을 주고받는 복된 공동체를 이루어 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오늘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이웃사랑 규례 다섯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로는 도망온 종을 되돌려 보내지 말아라. 종이라도 그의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이고 원수 마귀에게서 도망 나온 새가족들, 이런 사람들을 주의 마음으로 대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의 창기가 없게 하고 창기의 헌금은 받지 말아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우리 주님께서는 성적인 것은 영적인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성적인 순결을 지키는 것은 영적인 거룩을 지키는 길과 그 원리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번째로 서운하는 것은 갚으라, 더디 갚지 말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은 반드시 최선을 다해 지킬 때 하나님께서 중요한 기도 제목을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급하고 중요할 때 하나님께 서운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셔서 응답을 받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다섯째로는 이웃의 포도원이나 곡식밭에 들어가서 배불리 먹을 수는 있되 포도원의 포도를 그릇에 담지 말고 그리고 곡식에 낫을 대지 말라. 즉 도움을 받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지만 도둑질은 잘못이다. 도움을 받더라도 도둑질은 하지 마라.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다섯 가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저와 우리 모두가 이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와 가정을 이루어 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